여기는 대만 제2의 도시 가오슝에 있는 유명한 두 개의 전철이 교차하는 미려도역 MRT라고 합니다. 대만은 서브웨이가 아니라 MRT 정거장의 아름다운 중앙 돔의 멋있는 조명을 보고 있는데, 이 미려도역은 지하철 세계 아름다운 3대 역에 뽑혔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천장의 화려함이 아주 멋스러움을 뽐내고 있네요. 그리고 여기는 360도 이렇게 출구가 여러 군데가 있는데, 게이트가 11번까지 되어 있습니다. 11번까지. 그러니까 중앙 가오슝의 전철역의 센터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이쪽이 이제 이 미려도역 아름다운 모습의 정중앙이 되겠습니다. 10년 만에 가오슝에 왔는데 이 전철역은 이제 처음 들어와 봤어요. 예전에 자전거로 한 바퀴 돌 때 이 가오슝을 지나갔을 뿐이고 관광은 사실은 못했기 때문에 이번에 관광을 하게 됩니다. 자, 아름다운 미려도역을 여기서 이제 그만 접겠습니다. 자, 지금 미려도역 앞에 물품 보관함입니다. 여기에 아까 가오슝역에 내렸을 때는 한국어 요 설명이 없었어요. 근데 여기는 한국어 설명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어로 누르면 이렇게 바뀌고, 맡기기를 하고 동의를 이렇게 하면 이렇게 물품함 번호가 나오죠. 그래서 이 중에 큰 거와 작은 거가 있는데, 큰 칸을 이렇게 선택을 하면 50위엔, 우리나라 돈으로 2,000원 정도, 4시간 단위로 계산된다고 했는데 가오슝역에는 3시간에 60위엔이었어요. 그러니까 거기가 조금 더 비싸네. 이걸 취소하고 작은 걸 할 경우에는 32엔 이렇게 해가지고 확인하고, 그 다음에 먼저 시크릿 넘버 비밀번호 찍고 밑에 이지카드로 계산해서 돈 계산해가지고 이렇게 맡길 수가 있는 그런 시스템이 되어 있네요. 혹시나 여기 여행을 왔다가 물품을 배낭이나 무거워서 갖고 다니기 어려우면 이렇게 맡길 수가 있는 시스템을 볼 수가 있습니다. 중국어, 그 다음에 일본어, 한국어, 영어 이렇게 되어 있네요. 4개 나라 말 속에 한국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대단합니다.
저기는 이제 미려도 역, 아까 찍은 부분이에요. 아까 찍었던 다리에서 이렇게 공원을 이렇게 휘돌아서 내려와 봤습니다. 이렇게 이제 건물들이 돼 있고, 지금 불빛 때문에 잘 모르지만 저 앞에는 구조물이 하나 있습니다. 용을 상징하나? 뭔가 잘 모르겠네요. 아직은 동이 다 안 터서 그런가. 저렇게 돼 있는 건물이고,
뛰기 3km 기록 배지를 확보하였습니다.
저기는 저 아래 다리를 이제 좌회전해서 돌아가지고 갈 겁니다.
34분째 운동 중이며 현재 속도 3.8km, 평균 속도 4.7km, 현재 고도 24m입니다.
이국의 이 강물은, 새벽 강물은 상큼합니다. 아직 이제 새롭게 오늘 하루 시작하는 시작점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사람들도 드문드문하고 그러니까 상큼한데, 일단은 남의 나라에 와서 이렇게 또 마음 놓고 자유를 누리겠다는 것 자체가 또 나한테는 행복이죠. 자, 이렇게 해서 저기 다리로 돌아서 숙소로 가려 하는데, 이제 전망대 하나 더 찍고 가겠습니다. 아, 또 가려다 말고 발걸음을 또 붙드네. 아, 왜 붙들는가 했더니 이런 그림도 이쁘고 저런 피규어라고 하나요? 만화 캐릭터에 저런 조형물들이 있어가지고 발걸음을 멈췄는데, 위에 간판의 이름을 보니까 고흥시 전영관 이렇게 돼 있네. 그래서 확인했더니 뭐냐 했더니 여기가 가오슝 시립영화관이네요. 아, 이렇게 한자로 저렇게 씁니다. 전영관 이렇게 쓰네요. 예, 화면상 잘 안 보이는데, 여기를 또 이렇게 하나 담고 갑니다. 예, 푸짐한 6월의 나무입니다. 6월. 기온이 지금 6월이죠. 그러니까 한국으로 치면. 예, 곳곳에 공사하는 이제 장면들이 이런 장비들이 있습니다. 이 다리는 고흥교 가오슝 브리지가 되겠죠. 아, 뭐 고흥이란 이름을 붙였으니까 대만의 가장 메인 다리, 중심 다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쭉 저쪽 건너편을 해가지고 한 바퀴 저기 가면 지도상 전망대가 있는데 이제 골로에서 돌아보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곰이 한 놈 있네. 요 아래쪽으로는 보월 예술특구라고 일단은 확인만 돼 있는데 아직 가보지 못했어요. 대만의 이제 오래된 건물들을 다시 개조해 가지고 예술적 차원으로 충화시킨 도심 재생 사업이 하나가 되겠지. 그래서 여기가 또 이제 핫한 그런 place라고 해서 사람들이 많이 여기 온다고 합니다. 이따 오후에 관광 내용 새로 찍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다리가 돼 있고 저 유람선도 저 밑에 보이네. 저 밑에. 이제 동이 다 텄습니다. 어제 이어서 대기의 그 상태는 조금 낫나? 어제 굉장히 뿌였습니다. 어우, 저기 또 동지 보입니다. 대만 사람들 운동 열심히 해요, 아주. 자, 화이팅! 연세가 저보다는 한창 위로 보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또 저 아래로 돌아봅니다. 대만 보월 특구의 상징물이 저렇게 또 이쁘게 보이네. 건너편에 보월 예술 특구, 저기 상징물. 요거는 MRT가 여기까지 오는 노선 철도. 여기는 이제 앞에 라오강 하류가 되겠고, 저기 저 건물이 뭔가 확인 안 해봤는데 하여튼 저런 건물이 있고, 요런 하여튼 경치를 보여주는 view가 좋은 view 맛집이네요. 여기가 view 맛집. 저 부표도 있고 요렇게 돼 있습니다. 요렇게 저기는 이따 오전에 이제 저 내부를 또 공격하러 들어갈 겁니다. 저쪽으로 산책해도 좋을 것 같으네. 자, 일단 진행합니다. 여기는 광영 마두점 이렇게 돼 있네.
4.5km 지점을 통과하였습니다.
여기 돼 있는데 지금 여기 이제 전철이죠.
57분째 중이며 현재 속도 3.5km, 평균 속도 4.4km, 현재 고도 25m입니다.
전철 하나 담아봅니다. 이쁘네. 앞에 머리 디자인이 아주 이쁘네. 차량은 5칸 이렇게 돼 있습니다.
라오강 왕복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디자인이 이쁘네. 이 앞에 또 맞은편에 하나 옵니다. 사람들이 없어요. 없어. 빈차로 운행하네. 아, 기관사 심심하겠네. 자, 이렇게 하나 담고 지나갑니다. 자, 이제 저기로 해서 이제 숙소로 갑니다. 재밌네, 여기. 이렇게 잔디가 아주 잘 깔린 철도입니다. 침묵이 없네, 여기는. 자, 그 건물에 정면에 왔는데 주보세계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아마 이게 저 보석 젤러리 써 있는 거니까 보석점인 것 같아요. 보석점, 백화점 및 뭐 이게 오피스텔이나 뭐 하우스가 있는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이제 건물 하나 이렇게 또 담아보고, 아직 오픈이 안 됐죠? 지금 시각 7시가 아직 안 됐네요. 이제 오토바이들이 많이 나타나서 냄새가 나네. 대만의 아침이 이제 시작됩니다.